혹시 이거 알고 계셨나요? 2026년 1월 3일 새벽 전 세계를 뒤흔든 사건이 터졌습니다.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공습하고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 부부를 체포해버린 건데요. 앱솔루트 리졸브라는 작전명 아래 단 30분 만에 벌어진 일입니다. 자, 마두로는 현재 마약 테러와 부패 혐의로 미국 법정에서 심판을 받게 될 예정이라는데 정말 영화 같은 전개죠.
와, 진짜 실화냐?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국제법상 문제가 없는 거야? 다른 나라 대통령을 그냥 잡아가는 게 가능해?
사실 법적으로는 아주 복잡해. 유엔 허가 없는 무력 사용은 원칙적으로 금지지만 미국은 마두로가 가짜 선거로 권력을 가로챈 범죄 조직의 수장이라며 정당성을 주장하고 있거든.
어쩐지 베네수엘라 국민들은 거리로 나와서 고맙다고 환호하며 축제 분위기라더라. 드디어 자유의 시간이 왔다면서 말이야.
그래도 미국이 베네수엘라 석유까지 직접 관리하겠다니 의도가 너무 투명한 거 아니야?
맞아. 그래서 이번 사태가 민주주의를 위한 결단인지 아니면 자원 장악을 위한 무리수인지 세계가 숨죽여 지켜보는 중이야.
자, 독재자의 실각이 진정한 봄이 될지 아니면 걷잡을 수 없는 혼란의 시작이 될지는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권력의 공백을 채울 지혜로운 전환이 절실한 시점이죠. 베네수엘라의 해방일까요? 아니면 미국의 욕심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느 쪽인가요?